안녕하십니까, 사업이야기입니다. 저희가 1년 전에 저희 구독자분들은 기억을 하시겠지만 전국 배달대행 1위, 월 1,000만 원 수입, 연봉 1억 해갖고 김우현 기사님을 한번 제 유튜브에 촬영을 했던 적이 있었죠. 1년 후에 지금 그 모습이 어떻게 변했고 또 지금은 어떻게 생활하고 있는지 모셔볼까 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자, 우현 기사님, 1년 만에 지금 또 유튜브 한번 다시 찍는데 소감이 어떠세요?
네. 굉장히 떨려요.
굉장히 떨려요.
처음에도 엄청 떨렸는데 지금 더 떨려요, 지금.
편안하게 생각하시고 그냥 제가 묻는 말에 편안하게 대답해 주시면 됩니다. 요즘 최근에 어디 좋은 데 다녀오셨다고 이렇게 소문이 들리는데 거기에 또 예쁜 여친까지 생기셔갖고 어디 다녀오셨죠?
이번에 미국을 두 번 갔다 왔어요.
미국 두 번?
네.
여친하고 여행이었던 건가요?
네.
그러면 그분은 미국에서 생활하고 계신가요?
지금 미국에서 생활을 하고 있어요.
미국에서 생활하고 계세요?
네.
공부?
아니, 영어 선생님, 초등학생.
미국의 초등학교 영어 선생님.
네, 코로나가 굉장히 심했었고, 그래도 계속 막 전화로 막 그럴 수는 없으니까 그래도 큰맘 먹고 가서 그냥 뭐 손소독제도 잘 바르고 마스크도 끼고 사람들이랑 거리도 유지하고 그렇게 하면 안 걸리지 않을까 했는데 다행히 갔다 와서도 예, 네.
건강한 모습으로. 그때 여행 가셔가지고 재밌는 얘기라든가 그래서 즐거웠던 얘기 있으면 한두 가지만 좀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일단 처음 갔을 때는 그냥 이제 여자친구라는 사람이랑 해외여행을 간 것도 처음이고 처음이어서 일단은 되게 설렜었고 우리나라는 그때 겨울이었지만 거기는 우리나라의 한 가을 초가을 정도 날씨가 그래서 막 이곳저곳 많이 놀러도 다니고 그냥 뭐 드라마에 나오는 LA에서 제일 높은 건물에 있는 71층에 있는 레스토랑도 가서 먹어보고 저 그렇게 살면서 비싼 음식 처음 먹어봤어요.
좋아요. <laughs> 그래요. 참 재밌었겠네요. 정말 이제 힘든 일 하시면서 여행 다니시고 또 거기에 여친까지 같이 갔다는 거는 정말 어떻게 보면 커다란 행복일 수도 있어요. 그리고 또 좋은 소식이 또 있어요. 우리 1년 전에 대출을 껴서 집을 샀다 이런 얘기도 있었는데 지금은 또 더 큰 꿈을 꾸고 계시다는 얘기가 있는데 잠깐 소개해 주시겠어요?
그 당시에 샀던 오피스텔을 좀 이번에 정리를 하고 서울권에서 뭐 저의 일터 근처에 있는 아파트를 하나 구매할까 예, 생각 중입니다.
네. 정리하고. 아파트? 몇 평짜리?
이제 역에서 좀 가까운 데는 한 25평?
예.
조금 이제 교통도 힘들고 그런 곳은 한 33평 정도까지 한번 알아보고 있습니다.
대단하십니다. 정말 제가 이쪽 배달대행 쪽에 와서 여러 기사님들을 봤지만 또 우리 우현 기사님처럼 어떤 목표를 가지고 정말 열심히 사는 분은 거의 못 본 것 같아요. 정말 어떻게 보면 나보다 나이는 한참 어리지만 존경스럽고 정말 사랑스럽고 요즘 가끔 아버님이라고 불러주는데 정말 아들 같기도 하고 정말 이쁩니다. 자, 지금 우현 기사님이 어쨌든 그때 1년 전에 이걸 찍고 이게 뭐 거짓말이다, 뭐 말도 안 된다, 뭐 이런 얘기도 있었고 또 격려 댓글도 많이 올라오고 했었는데, 자, 이번에는 실제 한번 오토바이 타는 모습을 저희들이 한번 영상에 좀 담아볼까 하는데 괜찮을까요?
사실 이게 그때 한번 찍었을 때 <clears throat> 조회수가 엄청 났어요.
예, 예. 예, 그렇죠.
배달대행 댓글들도 엄청 많았었는데 너무 안 좋은 글들이 되게 많았었어요.
근데 상처 좀 많이 받았죠.
상처도 받긴 받았는데 대부분 댓글이 그런 거였어요.
<laughs> 그렇죠.
거짓말이다, 주작이다, 이런 말 한 사람들 때문에 한번 이게 정말인지 실제 이제 몇 시간에 몇 시간 딱 이렇게 정해놓고 한번 딱 그 시간대에만 운행을 해볼게요.
그렇죠. 예, 그럼 그렇게 한번 해봅시다. 그리고 또 우영 기사님 또 이번에는 거기다 또 식당까지 도전해가지고 준비하고 계신데 정말 멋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젊은 친구들이 이렇게 열심히 살고 있다는 이런 모습들 한번 진실 그대로 올려서 어떤 분들은 욕을 하겠지만 또 어떤 분들한테는 도움이 될 수도 있거든요. 화이팅!
파이팅!
안녕히 계세요.
저희가 1년 전에 김경 기사님 영상을 찍었을 때 뭐 거짓말이다, 또 뭐 이게 조작이다, 뭐 여러 가지 얘기들이 있었는데, 사실 이번 영상도 뭐 저희들이 배달 대행하시는 분들이 얼마를 번다 이런 데 초점을 맞춘 게 아니고, 정말 얼마만큼 자기 직업에, 지금은 배달 대행도 새로운 직업군이라는 얘기를 제가 항상 말씀을 드렸는데, 얼마나 충실하게 생활하고 또 거기서 힘들게 번 수입을 갖고 또 어떻게 미래의 꿈을 향해서 달려가고 있는지 이제 그런 모습을 보여드리려고 이번 영상 촬영하는데 그런 목표가 있고요. 지금 김경 기자님 같은 경우는 좀 아파트를 또 구매하시려고 좀 실제 알아보고 계시고, 또 식당도 한번 해보시겠다고 좀 도전을 하고 계시는데, 추후 뭐 아파트 구입이 됐을 때 또 식당 운영을 하실 때 그런 영상들을 다 한번 올려서 정말 젊은 친구가, 아직 나이 30도 안 된 젊은 친구가 얼마나 열심히 사는지 그런 모습을 보여드리기 위한 영상이니까 가능하면 선풀 격려의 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사업이야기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